안녕하세요. 저는 방주교회 반태효 목사입니다. 본격적인 무더위 때문에 지치고 때로는 힘들지만 그래서 우리가 다시 말씀 앞에 또 QT를 통하여 우리 영혼에 힘을 얻고 또 더위도 이기고 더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디모데전서 1장 12절에서 20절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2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오늘 먼저 12절에서 17절 말씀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고 있습니다. 바로 복음의 영광, 복음의 능력, 그리고 그 복음의 영광과 능력이 바울을 변화시키고 새롭게 하시고 그리고 구원하신 그 놀라운 은혜에 대해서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구원의 감격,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그 은혜도 감사하고 그 핍박자요 폭행자였던 비방자였던 박해자 사울을 하나님께서 심판하고 버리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를 회개케 하시고 그리고 충성된 증인으로 세우시니 그것이 놀라운 은혜죠. 바울에게 임하신 그 놀라운 은혜를 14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다. 할렐루야. 이 말씀이 여러분 모두에게도 이 말씀이 임하고 여러분의 고백과 찬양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14절을 보실까요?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다. 저는 이게 QT의 축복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주님 말씀과 함께하는 사람이 누릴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이 바로 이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믿음과 사랑의 풍성한 은혜라고 믿습니다. 15절에서 17절 말씀은 찬송이죠. 찬미죠. 미쁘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이 복음의 능력이 얼마나 놀라운지 구원의 감격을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미쁘다 이 말이에요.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바울 같은 핍박자요 박해자가 용서를 받고 하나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것, 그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이죠. 바울 같은 사람도 용서받았다면, 바울 같은 사람도 쓰임을 받았다면, 바울 같은 사람도 그 충성을 받으셨다면 나도 용서하시고 나도 구원하시고 나도 쓰임 받을 수 있다는 놀라운 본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다고 그는 겸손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존귀와 영광을 하나님께만 돌리는 찬양으로 디모데에게 에베소 사역을 잘 감당하라고 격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원의 감격을 다시 한번 회복하고, 그리고 복음이 얼마나 놀라운가, 그리고 우리의 모든 것은 풍성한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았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복음의 능력, 그리고 그 복음이 우리의 삶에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지를, 얼마나 풍성한지를 바울이 자신의 삶의 간증을 통해서 얘기한 다음에 디모데에게 이렇게 강력하게 그는 유언처럼 말씀을 남깁니다. 명령합니다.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령한다. 복음으로서 명령한다.
여러분이 사랑하는 자녀에게, 다음 세대에게 뭘 물려주고 싶습니까? 좋은 것은 다 물려주고 싶고 정말 우리의 자녀들이 다음 세대가 잘 되기를 모든 사람이 바랄 겁니다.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무엇보다도 다음 세대가, 우리 세대보다는 다음 세대가, 우리 자녀 세대가 더 잘 되기를 원하는 것은 모든 사람의 바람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무엇을 남겨줄 것인가? 무엇을 물려줄 것인가? 그리고 우리 자녀들이, 다음 세대들이 우리를 기억할 때, 그래, 우리에게 부탁하고 남기신 말씀이 뭐였지? 열심히 공부해라. 좋은 학교 가라. 좋은 직장 가야 된다. 그리고 결혼 잘해야 된다. 그런 누구나 하는 얘기를 하셨는가? 근데 힘들 때마다, 살아갈 때마다, 그리고 늘 방향을 잃을 때마다 내게 힘이 되고 방향을 주고 지침이 되고 내비게이터가 되는 말씀을 주셨지. 그런 말씀을 남기시는 우리 부모가 되어야 되고 우리 먼저 간 어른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근데 그 말씀이 바로 이렇게 말합니다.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져라. 바울이 디모데에게 부탁한 이 명령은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다음 세대에게 부끄러움 없이 담대하게 우리도 남겨야 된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특별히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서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라. 내가 하고 싶은 일, 또 세상이 좋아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 소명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너를 지도한 예언은 바로 디모데를 부르신 하나님의 특별한 사명, 소명을 그가 안수받을 때, 기름 부음을 받을 때 예언으로 주신 말씀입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내게 부탁한 그 소명, 사명에 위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무엇보다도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져라. 우리에게도 깊이 새겨들어야 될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억울할 때도 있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 그리스도인과 교회를 비난할 때 우리가 새겨들어야 될 부분 중에 하나가 이 착한 양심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이 더하다. 이런 말 특별히 우리가 많이 듣는데, 그것은 예수 믿는 사람의 선한 양심, 빛과 소금으로서 정말 향기를 기대했는데 실망시키는 것은 때로는 우리가 믿음, 입술로는 믿음을 강조하고 믿음을 말하지만 우리가 선한 양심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받는 비난도 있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믿음, 참된 믿음, 살아있는 믿음은 선한 양심을 지키는 것이 진정한 믿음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깨끗한 양심으로, 선한 양심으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사람들 앞에서 빛이 되고 소금이 되고 향기가 되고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는 삶이야말로 진정한 믿음의 삶입니다. 그래서 이런 양심을 버리고 믿음에 파선한 두 사람, 반면교사로 후메내오와 알렉산더를 특별히 지칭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선한 일에 본이 되는, 저를 닮아라, 저를 본받아라 그래야 되는데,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도 참된 믿음이 아니라 거짓된 믿음과 선한 양심을 버린 그런 본이 되지 않도록 우리가 늘 깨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이 우리를 새롭게 하고 우리 믿음을 온전하게 하고 그리고 착한 양심으로 주 앞에 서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바울의 구원의 감격, 복음의 능력, 내가 죄인 중에 괴수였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시고 사도로 삼으신 놀라운 은혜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은혜를 아는 자로서 우리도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잘 감당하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으로 주 앞에 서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